오월 이십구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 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으로 자유를 위하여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며칠 전에 친구로부터 메일을 받았습니다. 그 친구에서 온 메일을 저는 웃을 수도 울 수도 없겠습니다. 아, 그랬었구나. 한건 자주 섞인 동정과 연민으로 그 영혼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친구는 소년시절 세 명의 독서 친구 중 한 명인데 가끔 던지는 농 한마디는 집에 도착할 때까지 웃게 만드는 철학자라는 칭호를 얻었던 친구였습니다. 그 웃지 못할 희극은 친구가 퇴직 후에 칩거가 되면서부터 시작됐나 봅니다. 여군주라는 아내의 사랑의 권면과 조언이 시작되면서 입지가 좁아가지고 근간에 들어서는 물 한 모금 밥 한 숟갈 먹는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심부름이라도 하면 백발백중 핀잔 듣고 용돈을 주면 같이 마음에 안 드는 걸 사용했다가는 아껴야 되는데 함부로 썼다고 핀잔이고, 단 것이 생각나서 빵이라도 사오면 밀가루 단 것 먹으면서 어떻게 살을 빼느냐고, 잠자리 시간 조금만 늦으면 그렇게 늦게 자니까 새벽에 일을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런 사랑이 가득한 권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련히, 아련하게도 친구는 그 아내를 이뻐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있음을 행복해했습니다. 근데 말년에 입지가 좁아지면서 작은 스트레스 펀치에 그만 당한 것 같습니다. 소년시절 친구의 농담이 떠올라서 그만 웃고 말았습니다. 메일에는 이런 성구가 쓰여 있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삼십육 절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고 말씀하죠. 아주 작은 자유를 얻기 위해 아내의 슬픔을 염려하며 길을 떠난다는 그런 글을 끝으로 끝냈습니다. 자유란 과연 그런 것입니까? 몸과 마음이 편하고 제한되지 않으면 그게 자유입니까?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행동하고 무엇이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통제와 규제가 없다면 그게 자유일까요? 세상에 살아가면서 때로는 그런 욕구를 느낄 때가 있겠지요. 동물적이거나 또 육신적인 욕구에 이끌림이 강한 사람일수록 아마 그러할 것입니다. 근데 이 세상의 모든 부조화가 거기서 일어나는 거예요. 동물적이고 이기적인 그 욕구의 충족에 의해서 나는 누구에게든지 갑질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불합리가 자행되는 겁니다. 그게 자유입니까? 근데 주님의 뜻은 다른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삼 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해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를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팔 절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참 자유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절대 선인 하나님의 규례와 규명의 계명에 규제될 때에 가능한 것임을 우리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에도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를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고 말씀합니다. 참 자유에 대해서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어떤 사람이 모든 면에서 갑으로서 전권을 행사하면서 그걸 자유라고 여긴다면 그것이 어찌 용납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자율권에 의해서 수고와 땀이 행사될 때라야 그것이 진정한 자유로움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욕구를 느낀다 해서 마음껏 죄를 저지르고 통제와 규제를 거부하고 육신의 욕구대로 행한다면 그건 지옥에서는 행사할 수 있는 자유일 것입니다. 그것은 오히려 악한 마귀의 노예가 돼서 고삐가 돼가지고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되는 그런 고역이 될 겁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일 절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이 자유입니까? 사울 왕이 아말렉과의 전쟁 치르고 하나님 명령을 도외시하고 제멋대로 취한 행동을 자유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 방조된 이기적 자유는 또 다른 불안과 두려움을 생산하게 되는 겁니다. 죄에는 자유를 얻는 것이, 죄에서 자유를 얻는 게 참 자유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그 말씀입니다. 진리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 주 말씀대로 절제된 삶을 살아드림으로 참 자유를 누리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